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안녕하세요, <laughs> 개그맨 이문재입니다. 반갑습니다. 따라! 아, 여러분 어렸을 적에 저희 부모님 이런 말 했었어요. 문재야, 남자도 악기 하나 배워야 된다. 이게 정서적으로도 좋고 교육에도 좋고 두뇌 회전에도 좋다. 이런 말 많이 했었거든요. 사실 요즘처럼 이게 집에 있는 시간이 많아지면 뭐 남녀노소 불구하고 악기 하나 좀 배워두면 그렇게 좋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말이죠, 제가 악기를 배워보러 왔습니다. 네, 요 악기는 아니고요. 아, 작고 귀엽지만 소리는 너무 아름다운 악기. 어떤 악기인지 궁금하시죠? 지금부터 함께 하시죠. Let's get it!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laughs>
반갑습니다. 그대 보내고 멀리.
우우.
네, 악기가 없었습니다. 아, 목소리가 악기입니다.
<laughs> 네, 네.
네, 네. 자, 일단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저는 한국 우쿨렐레, 한국 오카리나 교육협회 안성 지부의 지부장으로 섬기고 있는 송미아 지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우쿨렐레, 오카리나.
네.
아, 이게 같은 악기는 아니죠?
같은 악기는 아니죠.
아, 다른 악기인 거죠?
네.
어.
우쿨렐레는 현악기고요.
네.
작은 꼬마, 꼬마 기타라고 하는 현악기.
음.
어, 그리고 오카리나는, 어, 흙으로 만든, 어, 이렇게 앙증맞은, 어, 이런 악기를 오카리나라고 합니다.
음. 어, 오늘 저희가 배워볼 악기는 어떤 악기입니까?
아, 오카리나입니다. 오카리나.
오카리나, 오카리나.
<laughs> 네, 우선은 오카리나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하자면요.
네.
오카리나는, 어, 십팔 세기에 이탈, 오카리나 원래 이탈리아 악기거든요.
음.
오카리나 뜻이 무슨 뜻인지 아세요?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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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저희 카리스, 오카리나! 이거 칼인가?
<laughs> 오카리나의 뜻은 오카, 거위, 리나, 귀엽다, 사랑스럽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네.
궁금한 게 있습니다. 이제 이 앞에 있는 것들이 오카리나 아니겠습니까?
네네네네네. 아, 예, 예, 맞아요. 오카리나. 예, 오카리나는 우선은 그러면 이게 오카리나인데요.
어.
오카리나는 무엇으로 만들었을까요?
아니, 그래서 그거를 여쭤보고 싶어서요.
어. <laughs> 아, 여쭤보고 싶었죠.
지금 이거는 좀 딱딱한 것 같기도 하고, 요거는 도자기인가?
<laughs>
이건 플라스틱인가? 이거 도무지 감을 잡을 수가 없어가지고.
아. 네, 오카리나는 우선은 이 악기는 흙으로 만들었어요. 흙으로 만들어서 음. 도자기처럼 구운 거죠. 그래서 도자기 악기라고 하는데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플라스틱으로 만들었어요.
네.
오카리나가 종류가 굉장히 많거든요. 플-, 어, 도자기로 만든 오카리나, 흙으로 만든 오카리나, 그 다음에 플라스틱으로 된 것도 있고 나무로 만든 오카리나도 있어요. 이게 오카리나는 관악기에 속하는데요.
네.
악기 중에도 관악기가 있잖아요. 관악기에 속하는데 오카리나는 폐관악기예요. 폐관악기는 보세요.
앞에 이 구멍이 하나 있고 나머지는 막혀 있어요.
네.
예, 부는 거는 한 구멍이고 뒤에가 막혀 있는 거예요.
어? 지금 생각하니까 막혀있네요.
예, 막혀 있죠. 네.
근데 소리가 나네요.
예, 소리가 나요. 예. 오카리나가 작을수록 고음의 소리가 나요. 작을수록. 그리고 클수록, 악기가 클수록 저음의 소리가 나요. 이게 오카리나의 가장 작은 악기예요.
네.
자, 들어볼까요? 예, 어때요? 새소리 같죠?
잠시만요. 어, 누가, 뭐, 뭐 틀었는데 누가?
<laughs>
누가, 잠깐만요. 이거 뭐 틀은 거 아닙니까? 여기 뭐 버튼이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잠깐만, 이거 뭐, 누가 틀었는데, 이거 소리, 이거를. 이거 누가 틀었는데요, 이게 지금?
네, 이게 바로 오카리나의 매력이에요. 너무 좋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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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laughs> 네. <laughs>
어, 초보자도 할 수 있겠죠?
아, 그럼요.
네.
네네.
그럼 제가 이제 본격적으로 어, 오카리나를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배우기 전에 아, 너무 궁금해서 그런데 연주 한 번만 들어볼 수 있을까요?
네. 아, 네, 물론입니다.
자, 일단은 이 오카리나의 명칭이 있습니까?
네네네, 명칭이 있습니다.
네.
자, 오카리나는, 자, 오른손 저음부, 오른손 저음부, 그 다음에 왼손 고음부.
이렇게, 이렇게요? 음.
이렇게. 여기가 치구, 입을 대는 치구, 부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부분이 떨청, 소리가 나오는 길이에요.
음.
그래서 오카리나를 어, 이렇게 부분적으로 명칭이 있습니다. 음. 이렇게 모은 상태에서 보세요. 가운데 손가락이, 가운데 손가락이 손끝이 어, 이렇게 단다는 느낌으로 쭉 펴볼게요. 자, 동글게. 자, 오른손이에요. 오른손을 앞쪽에. 그렇죠. 왼손을 뒤쪽에. 상대방이 제 손등을 봐야 돼요. 나는 오른손 손등. 이렇게 보는 거거든요. 운지구멍을 다 막았어요. 어, 다 막은 상태에서 이게 도예요. 도. 그 다음에 새끼손가락, 오른손 새끼, 얘가 제가 저음을 했죠? 이거 열어보세요. 레.
네.
레, 미, 파, 솔.
미, 파, 솔.
엄지는 계속 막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얘는 그대로 갖고 있고, 라, 예, 얘가 열려야 돼. 라, 시, 도.
라, 시, 도.
오케이. 여기까지 오늘 배워볼 거예요.
아, 선생님 잠깐 손가락이, 아!
<laughs>
아!
자, 그러면은 제가 오른손 저음부라고 그랬어. 자, 막는데 엄지를 여기 큰 구멍 있죠? 밑에.
네.
여기를 먼저 막으시고. 막고 검지로 하나, 둘, 셋, 넷 차례대로 막아보세요.
네, 두 개, 세 개, 네 개.
셋, 넷. 네. 왼손 고음부 엄지 막으시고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세 개까지. 자, 이 상태에서 제가 아까 오른손이 앞쪽이랬어요. 이렇게. 자, 밑에 입술에다 가볍게 얘를 올려놓으세요. 치구를 살짝 올려놓은 상태에서 자, 살짝 위에 입술을 살짝 덮는 거예요. 앱 해보세요. 앱.
F,
예, 오케이요. <laughs> 예, 그냥 앱 혹은 옆 하면서 여기 부분이 여기 입술의 옆 부분이 그냥 바람이 안 빠지게끔 딱 닫으시면 돼요.
F.
자, 숨을 들어 마시세요. 들숨을 하신 다음에 멈추신 상태에서
제가 오늘 우리 스승님께 배운 기본기를 가지고 혼자서 한번 연습을 해봐도 되겠습니까?
어, 네. 아, 박수 쳐드릴게요. 오.
아, 나비가 꽃 찾아가는 데 이유가 있겠습니까? 시청자 여러분이라는 아름다운 꽃에 이문재란 나비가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둘, 셋. 이문재란 나비가 날아갔나요, 여러분? <laughs> 오늘 함께한 시간 어떠셨습니까?
아, 너무, 너무 즐거웠어요.
아, 그렇습니까?
예, 너무 멋있는 우리 분하고 같이 또 하니까 제가 좀 떨리는 마음으로.
아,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네, 연주도 너무 잘하시고, 예, 너무 보람이 되네요.
네네네. 아마 요즘에 또 음악 좋아하시는 분들, 악기 좋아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을 겁니다. 뭘 배울까, 뭘 좋아할까라고 생각 많이 하실 텐데 오카리나 한번 배워보세요. 여러분에게 정말 강력하게, 정말 진심으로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선생님과 저와 또 다른 우리 선생님들과 함께 합주 한번 해볼까요?
오, 예. <laughs> 네, 좋아요.
합주하면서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마음속으로 많은 나비들 날아갑니다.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다음 주에 뵐게요.